자, 첫 번째 가슴 치켜들고요. 두 번째 양쪽 어깨뼈 끌어당겨 주시고요. 세 번째 주먹과 가슴 사이가 가까워지게 더 쪼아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 등 전체가 빡빡하게 수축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바벨과 가슴 사이 거리가 가까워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로짐티비 성혁코치.
재현 코치입니다.
오늘은 벤치프레스 가슴 자극을 못 느끼는 사람들을 위해서 세 가지 방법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치프레스는 어디 운동이죠?
가슴 근육 운동 아닌가요?
아닙니다. 벤치프레스는 등으로 하는 운동입니다. 벤치프레스를 잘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공통적으로 등 근육을 잘 쓰는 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팔로만 밀려고 한다면은 이 긴 거리를 밀어내야 되겠는데요. 반대로 등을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등을 사용하게 되면은 바벨을 밀어낼 때 등도 같이 뒤로 밀어내는 겁니다. 바벨과 내 몸통 사이가 서로 멀어지는 느낌으로 말이죠. 마치 산타가 굴뚝을 타고 있는 걸 상상해 볼게요.
음.
손으로는 굴뚝 벽을 밀고 등으로도 뒤로 밀고 이렇게 막 올라가겠죠? 벤치프레스에서도 똑같은 원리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벤치프레스를 할 때 팔로만 밀려고 하면은 이 긴 거리를 밀어야 되기 때문에 힘을 효율적으로 쓰기 어려워집니다. 만약에 등을 활용해서 벤치를 뒤로 밀게 된다면 더 효율적으로 밀 수 있을 거예요. 산타가 굴뚝 타고 올라가는 것처럼 팔은 앞으로 밀고 등은 뒤로 미는 거죠. 내렸다가 팔은 밀면서 등은 뒤로 밀기. 다시 내렸다가 등은 뒤로 밀기. 자, 내렸다가 자, 팔로만 밀면 어떻게 된다? 팔로만 밀면은 이게 긴 거리를 이동해야 돼가지고 힘들다. 다시 내렸다가 팔을 민과 동시에 등은 벤치 뒤로 민다는 느낌. 다시 내렸다가 음, 팔 밀면서 벤치에 등 뒤로 밀어내기.
두 번째, 벤치프레스는 다리로 하는 겁니다. 자, 엄청 무거운 자동차를 우리가 지금부터 밀어내야 되는데요. 이때 팔로만 밀어내나요? 아니죠. 전신을 이용해서 다리로 견고하게 고정한 상태에서 몸으로 전체로 밀어낼 겁니다.
음,
그죠? 전체로 밀어내요.
음, 그쵸. 팔로 이렇게 안 밀고 온몸 이용해서 이렇게 밀잖아요.
그죠? 그죠? 벤치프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리의 힘을 이용해서 무거운 중량을 몸 전체로 밀어내야 돼요. 어떻게든 바벨을 밀어 올리기 위해서 전신에 힘을 주고 있을 겁니다.
아, 그럼 벤치프레스 할 때 이렇게 온몸에 아, 막 이렇게 힘을 주고 있겠네요.
그죠? 으아, 밀어내야겠죠.
아, 그래서 아, 그러면은 벤치프레스 할 때 막 온몸에 힘을 막 이렇게 막 주잖아요.
으아! <laughs> 네.
근데 잘 생각해보면 두 다리도 이렇게 막 힘을 주고 있잖아요. 이렇게 벤치를.
그죠?
그, 이거를 이용하라 이 말인가요?
정확합니다.
어, 어떻게 이용하는 건가, 이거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뒤꿈치가 뜨지 않는 선에서 발을 내 몸 쪽으로 가져오는 게 가장 견고한 하체 세팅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다리에 힘 꾹 주기. 그죠? 다시 힘 꾹. 오케이.
이렇게 했을 때 이점은 세 가지가 있다, 그죠?
첫 번째, 벤치프레스 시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고, 두 번째, 아치가 무너지지 않고 더 높은 아치 설정을 가능하게 해요. 세 번째, 프레스 시 더 강한 힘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거보다 앞으로 두게 될 경우 아치가 잡기 어려울 뿐만이 아니라 하체의 지지력을 잃게 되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리고 요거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오게 할 수도 있는데 이것 또한 몸의 아치는 만들 수 있지만 뒤꿈치가 지금 보는 것처럼 뜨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똑같이 하체에 대한 지지력이 떨어지겠죠? 자, 세 번째로 알려드릴 내용은 가슴과 바벨 사이 거리를 좁혀야 하는 겁니다. 일은 힘 곱하기 이동 거리입니다. 즉, 바벨의 이동 거리를 줄이게 되면 일의 양이 줄어들어서 더 효율적으로 벤치프레스를 할 수 있게 돼요. 여기를 한번 볼게요. 바벨과 가슴 사이 거리가 가까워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동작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가슴 치켜들고요. 두 번째 양쪽 어깨뼈 끌어당겨 주시고요. 세 번째 주먹과 가슴 사이가 가까워지게 더 쪼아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 등 전체가 빡빡하게 수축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점이 어떻게 되나요?
어, 이렇게 했을 때 이점은 크게 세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음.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바벨과 가슴 사이가 가까워지면서 바벨이 이동되는 거리가 줄어듦으로 인해서 더 효율적으로 바벨을 들어 올리시게 됩니다.
네.
두 번째로 구조적으로 취약한 어깨를 뒤쪽으로 보냄으로 인해서 더 안정적인 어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등 사이를 끌어모으기 때문에 후면 근육들이 쫀쫀하게 힘이 들어올 건데, 어, 그러면 훨씬 더 안정적인 후면 세팅이 되겠죠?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꼭 벤치프레스에 적용해서 운동해보세요. 훨씬 더 안정적인 벤치프레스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아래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성현 코치.
재현 코치였습니다.